영상에 다루는 대부분 내용들은 주관적인 추측이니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페이몬 머리에 검은 별로 보이는 장식이 있습니다. 페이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라고 보일 수 있는데 상당히 잘 보이는 위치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밝은 분위기의 스타일을 보이고 있지만 전혀 상반된 검은 별이 머리에 붙어 있으니 상당히 신경 쓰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볼수록 별 모양처럼 보이지만 다른 모양이 생각이 나는데 바로 원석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페이몬 머리에 붙어있는 이 검은색 장식은 무엇일까요? 페이몬은 이것 말고도 몸 여기저기에 상당히 수상한 장식과 문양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팔목과 허벅지에 위치해 있는 어느 한 장식이 있는데 이 장식은 신상에서 볼 수 있는 장식이며 셀레스티아로 추정되는 장소에 이와 비슷한 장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트리퀘트라라는 문양이 박혀 있기도 합니다. 이 문양과 장식은 페이몬이 신과 관련있다는 떡밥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럼 이 검은색 장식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원신 공식 유튜브에서 두 개의 비슷하게 생긴 별들이 티바트 대륙에 내려온 듯한 장면이 있는데 바로 이 별들의 모양이 페이몬의 머리에 붙어있는 검은색 장식하고 완전 비슷하게 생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페이몬 머리에 달려있는 이 검은 장식은 바로 별의 형상을 본따 만들어진 장식일 것으로 보입니다. 원신에서 등장한 별들의 특징들은 대부분 빛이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페이몬의 장식은 빛과는 완전히 상반된 검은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별이라고 가정하면 왜 어두운 색의 상징인 검은색인 것일까요? 소녀 베라의 우울 4권 내용 중 별의 모양을 한 다이아몬드를 만들어 기념으로 남긴 거야 라는 문장이 있는데 우선 이 문장은 원석을 가리키는 말인 것으로 보이며 다음 문장인 하지만 우주에서 빛나는 별들은 누구의 소유물도 아니야. 그러니까 별을 뺏는다는 것도 있을 수 없는 거지. 여기에 적혀있는 문장 중 별은 누구의 소유물도 아니야. 별을 뺏는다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지. 그러나 만약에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바로 누군가에게 별을 뺏기게 되면 항상 밝게 빛나던 별은 누군가의 소유물이 되어 빛을 잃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페이몬의 검은 별 장식을 봅시다. 페이몬은 밝은 분위기와는 완전히 상반되는 어두운 검은 별 장식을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몬의 망토에 새겨진 별들은 모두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점성술사 모나는 페이몬의 운명은 어떠한 방법을 찾아도 흔적조차 찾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페이몬이 절대로 평범한 존재가 아닐 것이라는 떡밥이기도 하지만 항상 밝은 빛을 내던 별이 누군가에게 뺏기게 되었거나 소유물이 되어서 검은 별로 변하는 것처럼 페이몬도 어떠한 사건으로 기억을 잃어버렸기에 페이몬의 운명은 보이지 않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행자조차 그렇게 항상 붙어 다녔으면서 잘 모른다고 하니. 그리고 페이몬과 행자의 대화 내용을 보면 행자가 자신에 대해 이야기를 한 적 있지만 페이몬은 자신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한 적이 없습니다. 모나의 대사 중 너도 모른다고 라는 대사가 있는 것을 봐서는 페이몬은 자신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한 적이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누군지 확실하게 기억하지 못해서이지 않을까요? 제가 지금까지 말한 내용들은 전부 저의 주관적인 생각에 불과하며 추후 공개될 스토리에 따라 이 추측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